비행기 앞부분을 살짝 들어서 돌려주면 무리 없이 돌아갈 수 있겠죠? 설명서가 잘못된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뽀뇨 삼촌이에요. 오늘은 TOBOT V 소닉 스텔스를 리뷰할 거예요. 왼쪽에는 파워트레인이 있죠? 이 친구는 다음에 리뷰할 거예요. 근데 사놓고 좀 오랫동안 방치했더니 박스가 헐어버렸네요. 음, 화면에는 잘 안 나오는데 약간 뿌옇게 햇빛에 바랬어요. 저는 박스도 좀 아끼는 편인데 많이 아쉽네요. 앞으로 좀 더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목소리가 조금 이상할 수도 있는데 오늘 감쪽 같은 그녀라는 영화를 봤어요. 그래서 목이 좀 잠겼는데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세요. 왜냐면 그래도 장난감 리뷰는 해야 되니까요. 어, 그리고 원래는 순서가 슈퍼드릴러, 그리고 파워트레인, 그리고 마지막이 소닉 스텔스가 되어야 되는데 어, 그냥 제가 기대되는 로봇부터 리뷰를 하고 있어요. 어차피 세 개의 영상이 다 업로드가 되면 골라서 보면 되니까 크게 상관은 없겠죠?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소닉 스텔스 리뷰를 시작해 볼게요. 그럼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일단 전체적인 느낌은 굉장히 음, 종이 같아요. 엄청 얇다는 뜻인데 어, 사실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옛날에 외계에서 온 우뢰매라는 실사랑 애니메이션이 섞인 영화가 있었거든요. 거기에 심형래라는 그 당대 최고의 개그맨이신 분이 나오셨는데 엄청 재밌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로봇도 엄청 많이 팔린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로봇하고 소닉 스텔스하고 외형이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좀 정이 많이 가고, 그래서 오늘 리뷰도 제일 첫 번째로 하게 된 것 같아요. 너무 옛날 얘기만 했죠? 그럼 이제 외관을 살펴볼게요. 가까이서 볼까요? 어, 일단 머리 위에는 옛날 파일럿들이 쓰던 그 고글을 쓰지는 않고 헬멧 위에 이렇게 얹어놓고 있어요. 그리고 헬멧 안에 얼굴이 들어가 있는 모습. 음, 승모근이 어마어마하죠? 여기가 승모근이 맞나? 어쨌든 목이 엄청 굵어요. 그리고 가슴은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슴 정 가운데는 또봇 V를 상징하는 V가 깊이 파여 있고, 그리고 양 어깨에는, 어, 공군을 상징하는 그런 마크인 것 같은데 V가 가운데 들어가 있고 양 옆에 날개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음, powertrain에도 보면은 어깨 위에 V Express라고 적혀있는 마크가 들어있긴 해요. 그리고 제가 가장 멋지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이 다리. 다리에 보면, 어, 이렇게 좀 마음 아프게 잘못 색칠된 부분들이 조금 있는데 이런 건 나중에 칼로 긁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 문양들이에요. 이 문양들도 약간 튀어나와 있는데 다 하얀색으로 칠이 되어 있죠. 그 최첨단 기계만 왠지 그려져 있을 것 같은, 유에프오 같은 데 그려져 있을 것 같은 그런 멋진 문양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스텔스 비행기로 변신했을 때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발은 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음, 애니메이션에서 보면은 이 뾰족한 이 끝부분으로 적의 그 동그란 부분, 그러니까 약점이죠. 그 부분을 콕 찍어가지고 파괴시키는 그런 장면도 있고요. 이제 뒤로 돌려서 음, 다리에 있는 이 부분은 비행기의 어떤 기계적인 부분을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뭐 색은 다양하진 않은데 이렇게 봤을 때 그냥, 음, 기계구나 이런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머리 뒤에 있는 이 뿔, 사실은 비행기 뒷날개 부분인데 상자 안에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너무 잘 빠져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본드로 붙여버릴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우주최강 마스터 V로 합체할 때 이게 뿔로, 그러니까 우주최강 마스터 V 얼굴 양 옆에 결합을 시켜야 되는 부품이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관뒀죠. <laughs> 다행이죠. 일단 전체적인 모습은 굉장히 멋있고 좀 비현실적인 부분도 있지만 어차피 로봇이니깐요. 그쵸? 음, 제가 봤을 때는 추억도 되살리고 굉장히 멋진 로봇인 것 같아요. 이제 너무너무 기대되는 스텔스 비행기로 변신시켜 볼게요. 가장 먼저 머리를 뒤로 돌려줄 거예요. 관절은 총 네 번 돌아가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완전히 뒤를 보게 되죠. 그리고 발을 넣어줄 건데 이렇게 힘을 주고 여기도 이렇게 힘을 줘도 안 들어가요. 이렇게 손가락에 구멍만 이렇게 뻥 뚫리게 됐네요. 아프다. 그래서 쉬운 방법은 뭐냐면 여기 삼각형 부분 있잖아요. 여기 삼각형 부분에 엄지랑 검지를 잘 놓고 아래 위로 동등한 힘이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가운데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반대편도 엄지랑 검지를 잘 두고 밀어주면 잘 들어가죠? 손가락도 안 아프고 힘도 덜 들어가니까 이렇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팔을 올려줄 거예요. 팔을 이렇게 잡고 한 번, 두 번, 그리고 반대편도 한 번, 두 번. 그 다음은 주먹을 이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뒤에서 밀어서 안으로 쏙. 반대편도 뒤에서 밀어서 안으로 쏙. 그런 다음은 팔꿈치를 위로 올려주세요. 반대편도 위로. 그리고 어깨를 밑으로 내려주세요. 반대편도 밑으로. 그리고 여기 홈으로 팔꿈치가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반대편도 이렇게 올려주면 하얀색과 빨간색 부분이 위로 올라오게 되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되면 비행기 뒷부분이 거의 완성이 됐어요. 이제 다리를 뒤로 구십 도로 올려주세요. 반대편도 구십 도로 이렇게. 그리고 허리를 백팔십 도 돌려주세요. 그런 다음 다리를 펼쳐서 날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이 위에 부분하고 이 밑에 부분이 합쳐지면 비행기가 될 것 같죠? 그런데 높이가 안 맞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날개를 잡고 위로 한 칸만 올려주면 반대편도 이렇게 올려주면 높이가 맞아져요. 그런 다음 위와 아래를 잡고 가운데로 모아주면 이렇게 합체가 돼요. 그래도 날개 사이가 벌어져 있죠? 이 부분은 양옆으로 잡고 가운데로 이렇게 결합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비행기 앞부분이 되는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뒤로 완전히 젖혀준 후에 여기 보이는 관절을 기준으로 앞으로 내려주세요. 그러면 여기 있는 돌기와 밑에 있는 구멍이 들어맞아요. 그러면 꼭 눌러주고 뒤로 돌려서 가슴을 열어서 비행기 받침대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앞에 있는 비행기 받침대도 이렇게 빼서 세워주세요. 그러면 스텔스 비행기 변신 완료! 구독과 좋아요. 다시 로봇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먼저 밑부분을 보고 뒷부분 받침대를 닫아서 가슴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앞에 있는 받침대도 눌러서 밑으로 내려주세요. 이제 앞으로 보고 조종석을 손톱으로 살짝 들어올려서 뒤로 완전히 젖혀주세요. 그리고 중앙에 있는 이 관절을 기준으로 밑으로 다시 내려주세요. 이제 이 부분과 밑에 부분이 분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양옆에 있는 이 틈을 벌려줄 거예요. 쉽게 벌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이렇게 부메랑 잡듯이 잡고 검지는 여기를, 엄지는 여기를 잡고 엄지를 위로 올려주세요. 그럼 사이가 벌어졌죠? 반대도 마찬가지로 검지를 두고 엄지를 두고 올려주면 틈이 벌어졌어요. 이제 이렇게 잡고 엄지를 위로 올려줄게요. 허리가 올라갔죠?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때까지 당겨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앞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옆에서 구십 도가 될 때까지 내려줘요. 반대편도 구십 도가 될 때까지 한 번. 그리고 허리를 백팔십 도 돌려줄게요. 그런 다음 다리를 아래로 내려주세요. 손이 내려오기 쉽게 하기 위해서 다리를 조금 벌려줄게요. 이제 어깨를 내려줄 차례예요. 먼저 팔을 밖으로 빼서 완전히 밑으로 내려주세요. 여기도 잡고 밑으로 완전히. 그런 다음 어깨를 세워주세요.
그리고 팔꿈치를 일자가 될 때까지 세워주세요. 여기서 일자는 여기 있는 파란색 일자 부분이 보이죠? 이 부분과 하얀색 부분이 일자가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세워주고, 그리고 안에 숨어있는 주먹을 꺼내줄 거예요. 손톱으로 집어넣고 밖으로 이렇게 빼내주세요. 반대도 마찬가지로 손톱으로 넣어서 빼고 완전히 펼쳐주세요. 이제 이 부분을 잡고 팔을 아래로 내려주세요. 이때는 하얀색 부분과 이 회색 부분이 일자가 되게끔 내려주면 돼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고 밑으로 내려주면 일자가 되죠? 이제 발을 빼줄 거예요. 발은 아까 전에 넣었던 삼각형 이 부분을 손톱을 끼우고 밖으로 한번 빼주세요. 지금 한 번에 다 빠졌는데 원래는 두 번을 빼줘야 되거든요. 여기는 한 번을 빼고 그리고 한 번 더 당겨주면 딸깍 소리가 나죠. 이제 발이 완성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리만 앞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돌려주면 로봇 모드 변신 완료. 여러분, 스텔스 비행기에서 로봇 모드로 변신하는 과정에 허리를 백팔십 도 돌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지금 안에 들어있는 설명서인데 다리를 완전히 편 상태에서 허리를 백팔십 도 돌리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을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 지금 이 모습이 설명서에 있는 모습이랑 똑같은 모습이고요. 한번 돌려볼게요. 제가 힘을 조금 주고 있어요. 근데 안 돌아가죠? 왜 그러냐면 여기 보이는 비행기 앞부분하고 다리에 있는 부분하고 겹쳐요. 그래서 억지로 돌리면 돌아가긴 하는데 비행기 앞부분에 있는 이 관절들이 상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은 이 상태에서 다리를 구십 도로 만들어주고 돌리면 그 어느 곳에도 걸리지 않아요. 이게 아니라면 다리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도 비행기 앞부분을 살짝 들어서 돌려주면 무리 없이 돌아갈 수 있겠죠? 설명서가 잘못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준 대로 가지고 노시면 좀 더 장난감을 오랫동안 가지고 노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